소득세 신고를 할 때 가장 먼저 결정하는 것이 바로 신고 지위일 것입니다. 보통 싱글, 부부 공동, 부부 별도 보고, 세대주가 일반적입니다. 결혼을 했다면 부부 공동 보고를 하는 것이 대다수의 납세자의 결정인데요. 요즘은 그 트렌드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연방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부부 별도 보고를 하는 납세자가 매년 100만 명 이상씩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펜데믹을 거치며 더 증가한 추세라고 하는데요. 물론 아직까지는 부부 공동으로 보고하는 납세자가 월등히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부부 공동 보고가 일반적으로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 별도 보고하는 납세자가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이며, 어떤 장점이 있으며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배우자가 소득을 누락하여 세금을 적게 낸 사실에 대해 추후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 각자의 소득을 따로 보고하는 경우가 가장 보편적일 것입니다. 또 결혼 전 발생한 미납된 세금, 학자금, 융자금이 있다든지 예전 결혼에서 발생한 child support 금액이 있을 경우 별도 보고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높은 세금을 부담하더라도 부부가 서로의 재정적인 면을 공유하고 싶지 않은 커플들이 많아졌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부부에게는 세금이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어느 한쪽의 배우자의 의료비용이 상대적으로 크게 발생했다면 부부 별도 보고를 통해 그 의료비용을 부부 공동 보고 때보다 많이 받아 소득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학자금 융자가 있는 부부 중에는 소득에 따라 융자금 상환을 하는 경우라면 부부 별도 보고하는 것이 융자금 상환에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부 별도 보고할 경우 Earned Income Tax Credit, Education Credit 등의 세금 크레딧을 받을 수 없으며 IRA에 불입하는 금액에도 영향이 있고 배우자가 항목별 공제를 신청했을 경우 다른 한 배우자도 반드시 항목별 공제를 신청해야 합니다. 상당한 nursing home 비용이 지출되는 경우 부부 별도 보고를 하는 것이 소득세 신고에서는 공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부부 별도 보고를 하면 메디케어 금액에 영향을 미치므로 단순히 세금만 가지고 결정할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이러한 장단점이 있으므로 여러 방면으로 생각해 보아 본인에게 유리한 것을 선택해 소득세 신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기구독료 언제 얼마나 나가는지 모르신다고요? 지금 이 순간 내 순자산은 얼마인지 아시나요? 우리 자산은 매일매일 달라집니다. 모든 것이 돈이 되는 세상. 나만의 자산은 나답게 나를 중심으로 관리하는 세상. BCFI가 만들어갑니다. 내 자산 쏙쏙 키우고 티끌 모아 재산 키우는 찐테크로 묻고 더불로 가는 나의 자산관리. 나의 모든 자산을 AI가 실시간으로 자동 분석 관리해주는 BCFI. 한 가지 더. 해킹 횡령 더 이상은 설 자리가 없겠죠? 내 돈 도난 방지에도 최고 BCFI. 오늘부터 내 돈 관리는 BCFI 꼭 가입하시고 부자 되세요.